자, 유튜브 어린이들, 선물쟁이들, 트위치 그치빵꾸마 안녕 안녕. 오늘은 슈퍼피플이라는 FPS 게임을 광고 받았어. 자, 일단 슈퍼피플2 시작하기 전에 뭐 어떤 게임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자, 일단 이 게임의 메인 화면입니다. FPS 게임이고 서바이벌 방식의 이 게임입니다. 일단은 내가 먼저 아이디를 생성을 해놨어요. 이따가 이제 본 게임에 이제 들어갈 거예요. 본 게임으로 이것저것 해볼 건데, 그때 광고주님이 무슨 미션을 걸 거예요. 성공을 하면은 그 돈은 이제 내 거가 돼. 광고비 이외의 돈이라고 할 수 있지. 요 슈퍼피플 게임은 스팀에서 무료로 다운 가능합니다. 자, 요거 캐릭터는 일단 기본 캐릭터야. 아무것도 안 한 캐릭터. 이제 광고주님이 준 다이아를 다 받아먹고 커마를 한번 해봅시다. 캐릭터 받은 거다. 캐릭터 좀 한번 꾸며볼게요. 이쁜 거 없나? 산타 지금 나 할 수 없을 텐데. 미리 한번 봐볼까, 미리? <laughs> 괜찮은데? <laughs> 눈토끼. 괜찮은데? 삽시다. 자, 받은 걸로 삽시다. 이거 산타복이 아주 훌륭한 것 같네. 1200 다이아로 살 수 있네. 루돌프 세트 사겠습니다. 아, 샀습니다. 와우. 좋지? 마음에 들어? 아이고, 이거 된다. 여러분, 이게 내가 지금 요 클릭을 한 다음에 요렇게 도니깐요. 요 캐릭터를 요렇게, 자, 이쁘게 360도로 이렇게 회전할 수 있는 <laughs> 자, 트리플 악셀. 자, 요 배틀 패스라는 메뉴 한번 볼게요. 배틀 패스는 이제 각종 게임에서 렙업 보상해가지고 배틀 쉽게 해주는 거. 요거 한번 해볼게요. 배틀 패스. 자, 일단 그러면은 프리미엄 업그레이드 지금 해볼게요. 그러니까 내가 레벨 20을 한 번에 올라가면은 사람들이 나 되게 잘하는 사람으로 오인할까봐. 자, 배틀 패스까지 이렇게 구매를 했네요. 큰일 나는데. 얘는 왜 초대를 해? 야, 넌 왜 초대를 받냐고? 뭐 어쩌라는 거야? 초대해서 뭐 어쩌라는 거야? 팀전이라고? 아직 팀전은 하기 좀 그런데? 개틀링이 좋아해.
탄도 확인 획득.
아, 쟤랑 저기 그 중국 사람, 중국인이랑 나랑 이렇게 세 명 편이야? 아니, 그냥 따로 해야 되는데. 떨어집시다. 자, 밀리터리 베이스로 가요. 휘, 휘, 휘. 이거 빨리 파밍해야겠다, 이거. 어? 얘들 빨리 하기 전에 빨리 파밍을. 흠이. 오케이. 자, 빨리 파밍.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냐고 이게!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어? 자, 오케이. 자, 갑니다. 자, 졸로 가야겠다. 아, 이거 저기 뭐지? 캐릭터가 바뀌었구만. 클래스가 바뀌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빠르게 나가. 빠르게. 아, 괜찮아. 오케이. 어휴. 오케이, 바로. 나 바로 죽인다. 바로 죽인다. 바로. 바로 죽일 거야. 바로 내가 보였거든, 인간? 인간. 바로 보였는데. 아이씨. 에이씨. 이게 사람인가? 잠깐만. 사람. <laughs> 잠깐만. 사람인데. 아, 나 보신 줄 알고. 저기. 여기 막 우그로. 아무도 없는 곳에서 딱 파밍을 해야 돼. 자, 오케이. 자, 일단 지금 뭐 무기 고를 무기 지금 고를 뭐 저기 뭐지? 고를 그럴 타이밍이 아니야. 일단 다 주워. 오케이. 좋아요. 일단 누군가를 죽이고. 아이, 총알 아까워라.
생존 보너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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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골드 좋아요. 가방 좋아요. 연료 필요한가? 아, 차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뭐 이거 빨간 거야! 빨간 거 뭐야! 에이! 이 빨간 거야! 에이씨! 엄마! 아이, 지금 방풀을 해가지고 내가 여기 있는지 어떻게 하냐고! 아무튼 방풀 하지 마. 아이, 그냥 하지 마! 그냥 양심껏! 아이, 그냥 불편하게 그냥, 어? 자, 양심껏 금지. 오케이. 자, 여기서 내가 가까운 데서 바로 딱 아이템을 장착을 하고, 지금 고를 게 없어. 지금 이것저것 따질 게 없어. 지금 파밍이 부드러워. 부드러운 파밍. 자, 오케이. 파워 에너지 바. 오케이. 디펜스 에너지 바. 뭐야? 저 뭐야? 쟤 뭐야? 사람이야? 잠깐만, 이거 쟤 뭐야? 에이!
아니, 쟤 뭐냐고! <laughs> 아니, 뭐 저딴 게 다 있어. 아니, 뭐, 좀 미친 인간 아니야, 저거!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아니, 뭐 저런 게 다 있어? 아니, 까지를 못하, 아니, 뭐 농락한, 야! 야, 뒤질래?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어? 어? 아, 뭐 이런 게 다 있지? 스킬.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지? 아니, 이거, 아, 뭐 이런 게 다 있지, 저거? 오케이, 오케이. 넌 총도 없지? 너 지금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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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게 하네, 이거. 어? 아, 사람 개 짜증나게 하는데, 이거? 아니, 방풀하지 말라니까!
생존 보너스.
아, 뭐 이런 게 다 있어. 저 무슨, 아이씨. 아, 뭐 이런 게 다 있냐고, 진짜. 오케이, 아이씨. 아, 이거 안 맞아. 예, 나이스! 야, 죽어, 이씨. 죽어, 이씨! 오케이, 또 터졌어. 야, 임마. 나이스, 죽였다. 아, 얘, 너 때문에 지금 에너지가 지금, 이게 뭐, 너 뭐, 가방도 없어? 아, 뭐 아무것도 없네. 아이씨, 뭐 먹을 것도 없-, 아, 에너지만 달아. 시간만 뺏기고. 아이씨. 아이, 짜식이 그냥. 아이씨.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이씨. 아이고, 저, 아, 자기장 때문에. 아이씨, 어렵네, 이거. 난 최대한 빨리 해야 돼. 빨랑. 왕빨랑. 수직 선배. 아, 쟤 누구 따라 들어오네. 너무 좋아! 아, 자식이 따라 들어오고. 아, 저 또 옌병이야, 쟤 또. 아이씨. 뭐. 아이씨, 참나. 아이, 참나. 아이씨. 에이씨, 좀. 내가 좀 뭐 그냥 할라. 방풀하지 말라니까. 에너지 빨리. 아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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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이씨.
아, 이 인간 이거 씨. 아, 이거 총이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오, 희귀 좋아요. 아, 이거 샷건인가 보다. 그죠? 넌 뒤졌어. 넌 뒤졌어. 얘 임마! 아이, 아, 자식이. 아니, 자식이. 아이, 저 문. 아, 저 뭐, 저 진짜 저거 방패 진짜 죽여버려, 진짜 저거. 아이씨. 아, 어떻게 알고 들어왔냐고. 어딨어? 아니, 어디 갔지? 쬐나 보다. 방패 갔냐고. 아이고, 아이고, 자기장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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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아이고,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이, 문이 안 보여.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1도.
팬미팅 일반인 개입 성공 키키윽.
야이씨! <laughs> 아니, 구르는 거 봐. 아니, <laughs> 아니, 이렇게 불쌍해.
생존 보너스.
와봐, 와봐. 너 와봐. 너 와보라고! 와보라고! 아이씨, 나 왜 이렇게 약해? 에이씨. 오케이, 좋아. 아이, 착지 훌륭했다. 왕착지 왕훌륭. 이번에야말로. 아, 그래도 여기 뭐지? 아이템을 금방금방 줘가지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아, 화염병 필요 없는데. 아, 이거 필요 없는데. 아, 이거 꾸져, 이거. 아, 꾸진데 없으니까. 당장 없으니까. 당장 뭐가 없기 때문에. 아, 또 누구 왔네, 저거. 아이씨, 진짜 죽여버려야 되는데, 저거. 아이씨, 너, 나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가방이 벌써 가득했어. 아니, 가방이 벌써. 너 나 건들지 말라고!
건들지 마. 뭐야? 쟤 죽이자. 쟤는 죽이자. 야, 쟤를 보아. 쟤는 죽이자고. 어? 쟤는 죽이자고. 얘는 뭐야? 얘는 야 임마. Nice one kill. 쟤는 뭘?
First kill.
케인 아예 가방은 뭐야 임마. 그럴 거면 얘기를 하든가 임마. 얘기를. 아이, 이거 얘기를 하지. 케인 아예 가방. 케인 아는. 야 임마, 너 그거 안 죽일 거면 안 죽인다고 저기 표시를 하지 그냥. 어? 표시를 했었으면 내가 안 죽였을 수도 있을 텐데. 이렇게 기어서 이 기능 기술은 어떻게 하는 거지? 됐어. 나 건들지 마. 야, 비켜. 건들지 마. 아, 이거 뭐 이렇게.
생존 보너스.
오케이. 서포 아니 서폿이라면은 얘기를 해주던가. 난 몰랐지. 오케이. 왕가방 좋아요. 아, 그럼 안 죽였는데. 너는 그러다가 다른 사람한테 죽어. 뭐 뒤졌다. 왔다. 아, 쟤 또 뭐야? 우리 쟤 뭐야? 쟤 그냥 얌생인가? 아이디 뭐야? 아이디가 안 보여. 죽여 그냥. 쟤 누구야?
킬 보너스.
얘 또 뭐야? 아이씨, 죽여야 돼 말아야 돼 이거. 공격을 하라니까 죽이지 말까? 그래. 아니 너무 몰려있지 마. 몰려있으면 또 걸려 이게. 어? 너무 몰려있지 마. 너무 몰려있으면 죽으니까. 아니 아이디가 보여? 아이씨, 누군지 야, 그 공격 안 할 거, 그 저기 몰려있지 마. 아무리 나 실력으로 이겨보려고. 공격하니? 아니, 야, 누가 공격하나 보다. 누구야? 어디야? 어디? 눈폭풍이 다가온대. 아니 누가 우리 팀인지, 아니 누가 우리 팀이고 아닌 팀인지 모르게 헷갈려. 아니 자, 니 진짜, 아니 니가 있는지 거의, 아이 그 이러면 팀 먹는 것 같잖아. 아이 그 팀 4인 팀인 것 같잖아 임마. 이러면은 어? 상대방들이 보면은 어? 좀 그럴 거 아니야. 아이씨. 개인전에서 이거 이러면 이거 비매나 유저로 찍힌단 말이야. 이거 아무리 내가 실력으로 그냥 개인전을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디서? 오, 안 맞아. 오. 죽었다. 내가 죽였나? 아, 오케이. 좋아요.
아니, 어디? 아니, 그니까 우리 이거 팀전이 아닌데! 누가 누구야, 이거. 아니, 서로 싸지 끼고 있으니까, 이거. 어? 아, 탄약 좋네, 이거. 이거 아이고, 큰일 났다. 아, 이거 헷갈린다, 이거. 아이씨. 에이씨! 4인이 어떻게 해야 돼? 3인이 다구만! 팀이니까 빨리빨리 파밍하자. 빨리빨리 죽여야 돼. 빨리빨리. 오케이, 좋아요. 아, 오케이, 다 내 거. 빨리. 뭐, 안 들어온 척. 일단 먹어. 일단 먹고 생각해. 먹고 생각해. 팀원 혼자 따로 놀고 있어. 눈폭풍이 온대요. 야, 우리 절로 가자. 야, 가자! 야! 야, 쟤! 야, 시간 없어! 나가. 지금, 가자. 째야 돼. 안전지대로 가야 돼. 째매. 찾아고? 가자. 오케이. <laughs> 빵, 알았어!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자, 가자! 자, 갑시다. <laughs> 신호를 주고 있어. 어? <laughs> 그래, 내 잘 운전해봐. 너 좀 하니? 너 좀 하나봐. 오케이. 차 타고 이동해요. <laughs> 빵 하네. 이동합시다. 예, 이쯤에서 멈춰야 돼? 더 가. 안전한 곳으로 가. 오케이. 안전지대로 돌아왔네. 좋아. 아이, 훌륭해. 됐어. 야, 이게 나와, 이제. 나와. 이거 뒤집어 까졌어. 가자. 야, 나 도와줘! 야, 누가 나 쏜다! 어디? 어디서 나 쏜 거야, 이거? 뒤 아니야? 아, 야, 나 살려줘! 9, 9, 9, 9, 9, 9 키트. <laughs> 같이 전사해버렸다. 아니, 어디서 쏜 거야? 누가 이거 스나이퍼 하고 있었나 보다. 어? 어. 야, 눈꽃이 휘날리면서, 장난이 아니야. 바로 그냥, 일단 파밍. 1파. 고급.
바로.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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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연료, 연료 필요 없어. 벌써 시작이야? 벌시! 벌시! 한 명 죽었다, 진짜. 오케이. 벌써 시작했어. 가방이 있나? 일단 피합시다. 피합시다. 어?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 나쁜 놈. 아니, 이거 내가 이거 막고 있었는데. 어? 치사하네, 정말. 에이씨, 어렵다. 응? 어우, 와우! 너무 빨라. 아주 빨라. 왠지 이런데. 오케이, 봐봐. 에이, 장난이 아닌걸. 나이스. 희귀. 200을 좋아요. 오, 영, <gasps> 왕가방이다! 아이고야. 아니라고? 알았어. 자. 뭐야, 이게? 삐 소리나. 에너지바 좋아요. 그래도 먹어줄까? 아이, 누가 공격하는 거야, 이거. 아이, 누 공격 중이야? 안에 나쁜 놈 있어? 다른 놈 있어? 아니, 모르겠어. 있는지. 있는겨? 안에 있어? 나쁜 놈. 쟤 죽이자! 실력적으로다가! 아, 나이스!
생존
자, 나이스. 여러분, 실력으로 이겼어. 실력으로. 자, 왕실력으로 이겼답니다. 자, 왕실력 one kill. 아, 나이스. 어? 쟤 누구야? 아니, 우리 팀이야? 아니, 공격 안, 야! <laughs> 아니, 오, 있으면 지금 누가 쏘는 건데, 저거. 지금 누가 저기 녹색을, 그 몰려있으면은 그렇게 이제 공격을 당한다고. 어? 아, 여기 숨어 있을까? 되게 왕안전지대에서 딱 여기 있는 거야. 올라가지나? 안 올라가지나? 우리 여기 있을까? 아니, 거의, 야, 너무, 거기 있으면 저 여기 있다가 이거 수류탄 던지면 다 죽어, 이거! 나와! 나가, 나 나가게. 비켜봐! 아니, 나 혼자 있으려 그래. 문 안 닫히나?
아, 문 안 닫히네. 아, 문 안 닫히네. 아, 여기 좋았는데. 아니, 어차피 몰려있으면 안 돼. 개인전이니까 다 죽이는 게 맞지. 여기서, 아이고, 아이고, 난, 아이고, 아이고, 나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 살았어. 괜찮아. 나 살아. 안 죽었어. 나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 나 보였나? 나쁜 놈이네. 아, 구급차가 없다. 아, 큰일 났다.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에이씨. 에이씨. 여기까지 합시다. 아, 이제 방풀 없이 온리 실력으로 그래도 one kill 했어. 어? 어. 자, 고생했어요, 고생.